훈남 대학생 이우진은 가짜 대학생인 사기꾼이었다. 16일 tvN 수목드라마 아는 와이프에서는 이혜원, 강한나 분의 마음을 흔들던 정현수, 이우진 분의 정체가 드러나는 모습이 그려졌다. 이혜원은 10살이나 어린 대학생인 정현수가 자신에게 다가서는 것이 싫지 않아 결혼 반지를 숨긴 바 있다. 정현수는 스포츠카로 이혜원을 모시면서 환심을 샀다. 정현수는 헬스장에서 문쪽을 기웃거리며 누군가를 찾는 이혜원에게 혹시 저 기다렸어요? 라며 물었다. 이어 정현수는 이혜원에게 좋아한다고 고백했다. 이에 이혜원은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 너는 그냥 내 또래 만나 라며 거절했다. 정현수는 저도 알아요. 저번에 반지 봤어요. 하지만 마음 접는 게 마음대로 돼요. 저도 노력해볼게요. 라고 말했다. 정현수가 이어 도착한 곳은 주차장이었다. 동료가 너 어쩌려고 고객차를 몰고 그렇게 오래 나가 있느냐 며 대학생 행세도 모자라 뭘 하고 다니냐 며 질책했다. 이에 정현수는 이번에는 제대로 밀당해서 완전 내 거로 만들 거야. 제대로 물었어. 부모 돈으로 곱게 자란 여자 라며 포털 검색창에 이혜원의 아버지의 회사 JK그룹을 검색했다. 김주원 기자 sestar@sedaily.com 저작권자 서울경제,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XC.